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스입니다. 오늘 8월 3일 토요일이고요. 내일 8월 4일 일요일 8월달 첫 번째 시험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놓쳤을 것 같은 아니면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는 뭐 갖가지 또 제가 하는 스타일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많이 더울 것 같아요. 에어컨을 이런 날씨는 안 틀면 안 될 것 같아요. 45분, 1시간 좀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요즘에는 5분, 10분도 좀 힘들더라고요. 에어컨 없이는. 아마 매미 소리도 있을 것 같고 약간의 소음들이 여러분들의 listening test를 좀 방해할 것 같은데 많이 풀어보신 분들은 시험 현장에서 문제를 풀어보신 분들은 그런 것들이 bothered 되지 않는데 처음 문제를 풀어보시는 분들은 그런 상황에서 네, 이런 상황, 저런 상황에서도 단단하게 내 실력이 좀 흔들림이 없어야 되는데 약간 그런 것들에 영향을 받는 분들이 대박달, 쪽박달 뭐 이렇게 좀 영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내일 좀 난방 같은 거, 네, 얇은 옷 같은 거 하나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우면 또 입고 하고 아마 제가 예전에 시험 볼 때는 어떤 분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꺼주세요 그랬어요, 에어컨을. 근데 너무 이제 사람들이 힘들어하니까 중간에 좀 틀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매미 소리가 엄청나게 시끄러웠고 또 이제 꽃게 같은 뭐 생선 이런 차 트럭이 또 운동장에 들어와가지고 확성기로 막 그랬다가 이제 쫓겨나는 그런 방송까지 있고 뭐 갖가지 경우가 많았는데 하여튼 내일 listening test 할 때 에어컨 소리 bothered 신경 그냥 끄시고요. 문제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좀 했습니다. 자, 오늘 문제 8, 5, 6, 6 두 문제고요. 7은 3중 지문의 두 세트. 그러면 10문제죠. 지문은 6개 이렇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후 8시 20분이에요. 네, 그래서 30분 정도 좀 해드리고 빨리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빨리 주무시고 내일 시험 좋은 컨디션으로 좀 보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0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제가 문제 매번 해설을 달 때 G라는 표기를 합니다. Grammar. V라는 표기는 vocabulary, 어휘 문제, 어법 문제, 어휘 문제. G 플러스 V는 어휘, 어법을 다 봐야 되는 문제. V 그 다음 G로 가는 경우는 어휘 문제처럼 보이지만 어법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 어휘 문제지만 어법으로 풀어야 되는 거가 있고요. 어휘 문제지만 어법으로 풀어도 되는 게 있어요. 자, 이 문제가 뭐냐면 어휘로 풀어서 틀릴 수 있는 문제, 즉 어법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의미가 끌리는 게 있지만 어법이 용납이 안 돼요. 영어는 어법을 굉장히 중요시하니까 앞에 H라는 사람이 뒤에 사람에게 동작을 하는 타동사의 어휘 문제입니다. Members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앞에 이 사람이 이 멤버들에게 대답하다, 그 다음 미팅이라는 이 뒤에 있는 어떤 행사의 종류도 너무 좋아. 그쵸? 대답하기에. 그래서 respond, C 이러면 이제 틀리는 거예요. 자, respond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to를 붙여야 됩니다. Address가 정답이 됐던 문제예요. Address 그러면 주소라는 명사로 많이 알고 있지만 동사일 때 뜻이 많고 여기서는 말하다가 돼요. 누구에게 말하다 그럴 때는 address somebody라는 사람을 바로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A가 정답. 자, 제가 정리를 좀 미리 이렇게 좀 붙였어요. 제가 마이크를 들고 있어서 타입을 좀 못 치니까 그리고 속도를 좀 내기 위해서 미리 좀 붙여놨는데 이 밑에 있는 타동사의 부류는 뭐냐면 의미만 같아요. 그러면 자동사는 전치사 붙이고 타동사는 전치사 쓰면 틀린다는 얘기거든요. 예, 전치사 쓰면 자동사 정답으로 가고 타동사를 전치사 있을 때 정답을 안 해야 되는 그런 것도 또 왔다 갔다 좀 출제가 됩니다. Comply with가 있어야 돼요. Follow는 with가 있으면 오답이 된다는 얘기고 여기서는 이런 거 출제 많이 됐죠. Merge with 합병하다, 뒤에 회사가 있다면 acquire 회사 이렇게 가야지 merge 회사 이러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중요한데요. Object to의 to가 to 정사 to가 아니고요. 전치사 to입니다. 어디에 반대하다 방향을 나타내는 거고 oppose가 타동사예요. Participate in, attend는 너무 쉽고 나머지 쭉 읽어보시고요. Consist of는 ing에서 출제가 또 되기도 해요. 자동사는 분사일 때는 어법으로 ing만 낸다 그랬죠. 그래서 consisting of라는 이런 것도 출제가 좀 많이 됩니다. 형용사, 절의 형용사 구로 주로 들었을 때 경우에요. 자타동사 한 번 더 갈게요. 여기 있는 동사의 분류는 의미가 비슷비슷 아니면 다르거나 두 가지거나 이런 경우인데 account for 설명하다가 account는 고려하다가 있습니다. 얘는 수동태로 사용이 되고요. Enter into가 시작하다예요. 어디에 들어가다는 to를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enter the building 이렇게 써야 되겠고 분실되다 놓치다 있고 얘가 분사로 출제될 때는 missing luggage지 missed luggage가 아니고요. Qualify for 혜택을 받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동사가 되겠죠. 이게 타동사가 될 때는 사람한테 투부정사하는 자격을 부여하다라는 뜻으로 또 사용이 됩니다. Succeed가 동사 자타가 다 돼요. 성공하다 자동사고 누구를 이어받다 그럴 때는 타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 두 가지가 있죠. Successful이 성공하다의 성공적인이고 successive가 계승하다의 계승하는이라는 형용사 형태. 여러분 다 정리가 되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120번 갈게요. 보기를 보시면은 분류가 돼요. 품사가. By comparison은 접속 부사입니다. 6에서나 나오는 두 문장 연결고리, 그럼 탈락이죠. Rather than 전치사로 분류가 되기도 하고 비교급의 관용적 표현이라고도 하고요. In case는 that가 빠진 거예요. 그럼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owing to는 전치사죠. 뒤에 보면은 taking the time to read 300페이지짜리 non-fiction book을 읽는 거. Many people rely on audio summaries instead. 자, 비교네. 300페이지짜리 책을 읽는 것보다는 오디오 summary를 대신 많이 의존한다는 게 이걸 듣는다. 이것보다 차라리 이거. 자, rather than B가 정답이 됐습니다. 121번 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제가 cross out을 좀 해놨는데 동사 찾고 쉼표 찾고 그래서 동사와 쉼표가 한눈에 좀 보이면 속도가 나겠죠. 앞에가 컴마가 있고 but가 있다는 거는 절절 등위 접속사 but가 문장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뒤에가 동사가 있으니까 동사는 다 버리세요. B, D가 그래서 버려지면서 A냐 C냐 둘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이 자칫하면 아, 이거 C 아니야 이러면서 틀릴 수가 있는데 to be attended라는 태 때문에 안 돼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attend는 모를까? 예, everyone이 attend를 하는 거겠죠. 이게 만약에 everyone의 사람이 아니라 an event 같은 행사면은 그게 attended가 되어지는 거는 괜찮겠죠. 그래서 attending 밖에 될 거 없어요. 결국에 두 개 놓고 이건 아니네, 이거 답이네. 이렇게 해도 문제가 풀리는 약간의 어려운 그런 새로운 유형의 문제였습니다. 120번 가도록 합니다. 부사의 어휘 문제 어려운 이유, 명사를 빼고 다 수식, 문장 전체 동사 수식 주로 전치사구 수식, 형용사 수식, 부사가 자기 자기 수식, 자기 자신을 수식, 문장 뒤로 가면서 또 약간의 부수적인 그런 내용의 조무래 역할을 하는 거고 또 동사를 이런 식으로 뒤에서 수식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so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museum collection이 그렇게나 expanded가 됐는지예요. 자, 그러면 얘를 수식하는 게 좀 많겠네, 의미적으로. Conveniently 편리하게 expand가 돼요. Museum 박물관에 있는 컬렉션의 그 종류가 그렇게나 늦게 점차적으로 이렇게 넓혀 간 거죠. 그래서 C가 정답이 됐습니다. Randomly는 무작위로 expand 되는 건 아니죠. Deeply는 사과 같은 거를 이제 진심으로 할 때 그렇게 얘기하는 동사의 수식이 많기 때문에 오답이 됐고요. 124번 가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가 좀 오랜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앞에 사람이나 회사가 있고 뒤에 명사 있다. 뒤에 절이 와 있죠. 동사 있고. 그러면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정답 이렇게 돼요. 만약에 of which 그러면은 동격이 되는데 whose하고 department가 소유하는 거죠. Staff members를. That는 안 돼요. That가 관계대명사일 때는 뒤에는 불완전 문장이 오기 때문에 안 되고요. What는 앞에 선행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다. 그래서 어법적으로 충분히 풀 수 있었던 어휘처럼 보이지만 어법처럼 해결 가능한 문제였습니다. 128번 갈게요. 이 문제가 어려워요. 자, 요거는 수동태가 앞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 형용사가 들어가는 게 이거 뭐지? 이럴 수가 있어요. 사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도 아니고 지금 명사가 아니잖아요. 보기에 있는 것들이. 자, 이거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좀 많은데요. 이거는 제 사이트에 올라가 있는 매 시험마다 업데이트하는 어휘 정리해서 긁어왔는데 hold itself liable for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재귀대명사를 중간에 사용한 이유는 앞에 있는 주어가 목적어로 돌아와서 그래요. 그럼 주어가 자기 자신을 무엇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 hold하다. 자, 이게 유지하다, 뭐 보류하다도 있고 이런 뜻이 있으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reliable하게, liable하게, 그죠? For 대해서 책임을 지다가 수동태가 되면 itself가 주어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어 somebody is held liable for 이렇게 된 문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회사 맞죠? That damage가 의미적으로 많은 힘을 실어주고 있긴 합니다. Surrounding landscaping, 주변에 있는 조경에 대한 damage에 대해서 앞에 있는 이 회사는 책임을 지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뜻이세요. 그래서 D가 정답이 됐던 많이 어려웠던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들 그냥 쭉 한번 보시고요. 관용적 표현이에요. 관용적 표현. 네, 묻지마 암기. 그냥 이유가 없어. 네, 그냥 암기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휘적인 느낌이 조금 들어가면서 암기를 해야지 무작정 암기하는 거는 또 불가능하죠. 그래서 쭉 한번 보시고요. 하나 좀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이 중에 하나. 자, 더 많은 관용적 표현이 제 사이트 그 어휘 정리에 있으니까 한번 쭉 내가 알고 있는 어휘가 다다 아니면 이거 몰랐네 이렇게 좀 정리하신 시간을 좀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거 하나만 언급할게요. And understandably so. 이거는 그럴만하게라는 그런 뜻인데 이 단어가 빈칸이었어요. Understandably가. 자, 얘가 understood가 있었고 다 틀렸습니다. 그걸로. 29번 빨간색 난이도 상. 이 문제는 are이 결정을 해줍니다. 자, are이 복수라는 그런 표기가 되겠고요. 앞에 주어가 복수가 돼야 된다는 거는 지금 얘밖에 될 게 없습니다. Few. A few나 few는 복수 100%, 의미적으로는 a few는 긍정, few는 부정이죠. 거의 accepted가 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이 뒤에는 호텔의 엄격한 management training 프로그램에서 이런 뜻이고, 자, 이것 때문에 제가 예전에 출제됐던 두 개의 문제를 좀 갖고 왔습니다. 이것도 한번 풀어보시는데요.
Influence가 단수, 복수, 가산, 불가산, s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불가산으로 사용이 됐고요. 앞에 있는 drivers가 have influence. 그러면은 얘는 아니죠. 그죠? 자, 그러면 little이 정답이 됩니다. 거의 어디에 영향을 갖고 있지 않다. 그래서 little이 형용사, 부정 형용사로 사용이 됐고요. 자, 이 문제 한번 더 갈게요. Is known to the public about. 이거에 대해서 대중들한테 알려진 게 있다 없다? 자, 이건 안 되죠. 아까 우리 했어요. 얘는 무조건 복수라고. 자, little이 답이 됐어요. 그럼 여기서 little은 형용사일까 명사일까? 여기서 명사죠. 주어자리니까. Nothing 이면은 zero예요. 다 알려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거의 알려진 게 없다. 이런 뜻으로 A가 정답이 됐던 문제였습니다. 만약에 내일 나왔으면 틀릴 뻔했죠. 네, 130번 가도록 합니다. Certain이라는 단어 뒤에 들어가는 명사인데 수동태입니다. 자, 수동태 능동으로 바꿀까요? Add something to the contract. 계약에 덧붙일 게 뭘까? 자, 그러면 그냥 나오죠. Provisions. 자, 이거를 고른 이유는요. 여기에 B가 왜 들어가지? 이럴까 봐서. 여기 B를 원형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자, 이유는 앞에 insist 때문에. 주장, 권고, 요청 이런 것들은 should라는 권고의 의미가 이미 동사에 있기 때문에 영어는 의미적으로나 음성적으로 반복이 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should를 빼고 원형의 be를 씁니다. 만약에 3인칭의 명사가 주어로 될 때는 s를 붙여야 되나 뭐 이럴 텐데 그것도 원형을 쓰셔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라겠고 넘어갈게요. 자, 142번 문제인데 식스다워 문제였습니다. 식스다라는 거는 앞에 있는 문장에서의 단서가 발견이 되던가 아니면 뒤에 있는 문장의 단서 가지고 앞으로 와서 문제를 풀던가, 단서가 멀면 멀수록 어떻다? 어렵다. 네, 기억이나 아니면 눈으로 찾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독해하듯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문장 삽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하지 말고 쭉 한번 읽고 그 다음에 네 개를 딱딱딱딱 푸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you're welcome to attend our public meeting에 환영합니다. We will be offering. 여기서는 public meeting이라는 게 몇 개 딱 정해진 건 아닌데 복수로 사용이 됐죠. 여러 개를 제공한다는 얘기고. 자, 그래서 several이 정답이 됐어요. Both는 단 두 개를 언급해야 돼요. 우리는 public meeting A와 public meeting B를 제공한다. 그럼 both 이렇게 되는 건 맞고. 자, another는 이렇게 불특정의 여러 개를 얘기를 해놓고 추가적 하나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겠죠. 자, anything 부정문하고 자주 사용되니까 오답이 됐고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6에. 자, 제가 cross out 하는 거는 동사가 다 버려집니다. 보통 3대 1로 갈려질 때는 3에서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갈등하게 만드는데 깔끔하게 세 개가 한꺼번에 버려져 시간 절약할 수 있고 역시 동사가 앞에 눈에 띄어야 되겠죠. Is a local company and will send a specialist. 자, 그럼 동사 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and는 동사 동사 연결하는 등위 접속사입니다. To assist. 자, 이거는 도와주기 위한 specialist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해서 A가 정답이 됐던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 7으로 넘어가도록 하는데요. 7은 내용이 그렇게 생소하진 않았고요. 어려운 거는 또 많이 심하게 어렵진 않았지만 그래도 문제 유형을 좀 여러분들이 보는 거 어떻게 짐작하고 들어가는지, 연계성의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와 뭐 기타 등등을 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를 다 읽고 갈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삼중 지문의 첫 번째 텍스트 메시지하고 이메일 두 개인데요. 텍스트 메시지니까 이렇게 시각이 들어갔습니다. LI Airlines인데 French 같아요. 자, we have important information 갖고 있답니다. Regarding 대해서 your upcoming a airlines flight to Minneapolis라는 지명이 언급이 되면서 여기에 가는 비행기에 정보 준대요. Several thunderstorms. 자, 그럼 악천후 때문에 이 일정이 바뀌네. 그쵸? Are predicted 예상이 됩니다. For the area, Minneapolis에 요 언급된 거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썼죠. And may cause disruption to your flight schedule. 방해를 야기하게 될 수도 있다. 그래서 you may want to consider rebooking. Consider는 동명사 목적어 수반이에요. to부정사가 아니고 to check 이거를 option 확인 위해서 여기 접속 apologize in advance for the inconvenience. 죄송하대요. 자, 그 다음 이메일로 바로 갈게요. 자, 이메일의 골뱅이 뒤를 보면은 지금 airline의 주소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게 되면 주고받고가 뒤에서 바뀌거든요. 발신 수신인이 이것 때문에 비행기를 바꿔서 뭐 만나러 가고 뭐 이러는 거예요. 자, 제가 미리 <laughs> 읽어봤기 때문에 그런데 등 파는 회사 같아. 그죠? Sunbeam하고 뭐 delightillumination.com입니다. Grant 씨, my flight plans have changed inclement weather 때문에 바뀌었다. In my area today, I won't be arriving in Minneapolis until noon tomorrow. 자, not until은 긍정으로 해석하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 내일 정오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내일은 22일이니까 22일이겠고, 여기 이메일에 이제 쓴 날짜니까 My new flight has an arrival time of 11시 52분 AM에 도착하네. We had a 자, 대과거 쓴 이유는 원래 만나기로 한 게 9시니까 절대로 이때 못 만나죠. 그래서 제안을 합니다. 일단 보스턴에 있는 컨퍼런스에 이 워크숍 discuss 하기 위해서 만나는데 could we meet in the afternoon instead? 오후에 만나는 거 어때요? 뭐 약간 공손하게 물었고요. 알려달래. Where, when, 언제 would be best for you? 좋은지. 자, all day on March 23rd as well. 자, 23일도 괜찮대요. 22일 날 도착하고 12시 정도.
원래는 아침 9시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고, 그 다음에 23일도 괜찮다고 얘기를 합니다. 스케줄을 뭐 완전 오픈해 놓고 있습니다. 자, vice president 부사장 좀 직책이 높고요. 네. 저는 이런 거 좀 보는 게 좀 개인적인 성격인 것 같은데. 너무 또 구차하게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네. 자, 곤잘레스 아까 주고받고가 그랜트가 바뀌어 있고요. 답변입니다. 21일 같은 날에 답변 줬어요. 또 제가 이런 거 보기 좋아하죠. 네. 이렇게 신속하게 빨리빨리 답변 줘야 되죠. I'm sorry to hear about your flight issue 대해서 유감. I'm always busy in the afternoon. 뭐 이런 얘기를, 그쵸? 쓸데없이 아까. 근데 네. 뭐 당연히 비행기 타고 오니까 만나줘야 되죠. I could meet in the morning the day after you arrive. 그러면 언제겠어요? 이게 연계 문제죠. 23일이네. 23일 오전에 만나자라는 얘기입니다. 당신 도착한 그 다음 날이니까. By the way, 자, 화제 전환이고 집중 신호입니다. I have some questions about our workshop for the conference에 위한 워크샵 질문. 내가 전에 컨퍼런스 참석한 적이 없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여기 our session에 올지 모른대. Activity가 있고요. 그거를 참석을 하고 자 하는 audience 뭐 encourage 하는 거죠. But it works best with group 50 or fewer. 자, 명수를 언급하면서 요 정도면 좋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onference organizer한테 연락해야 될까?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registration이 이제 close 된 거야. Last week. 자, 만나 뵙는 걸 기대한다. 자, Director Digital Marketing 끝났습니다. Purpose of the text message가 뭘까? 동사에서 걸리면 걸린다라는 거는 괜찮으면 끝까지 가고, 자, 끝까지 읽었는데 목적어가 오답일 경우에 빨리 버리고 다음 이동해야 되죠. Announce 발표는 약간 문자 메시지의 성격이 좀 그렇지만 여기서 나가죠. fair이 아니니까. Warn 경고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거니까 좋았고 possible schedule change 자, 완벽히 좋았죠. 그래서 B가 정답. 나머지는 confirm의 동작 아니고 request 동작을 위한 것이 아니었죠. 목적이. 92번입니다. 건잘레스에 대해서 결론 질 수 있는 건 뭘까? 여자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Unable 할 거다. 보스턴으로 가는 거. 자, rebook 했죠. 그래서 바꿨으니까 9시 만나는 거를 11시 52분에 도착, 오후에 만나자. 그래서 D가 정답. 워크샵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It will be held in Minneapolis는 아니죠. 보스턴에서 있는 거였고 It has been rescheduled 일정이 바뀐 거는 비행기 일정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읽은 단어를 좀 솔깃하게 하는 그런 오답의 유형들이었고요. It is offered every year. 자, 이거는 not mention이에요. 제가 오답의 유형이 combination이 좀 잘못된 거, miscombination, wrong combination. 또 Not mention 있고 너무 과장되거나 왜곡되던가 이런 거 있었죠. 그죠? 자, it will be offered at the conference가 맞죠. 그래서 컨퍼런스의 워크샵이 일부이기 때문에 94번입니다. 연계 문제. 언제 만날까? 23일 오전. 자, 아까 풀어놨으니까 C로 처리하고 넘어갑니다. What information does Grant suggest obtaining? 어떤 정보를 이제 알고자 하느냐를 우리가 아까 읽었죠. 명수 궁금했어요. Total number of registered workshop participant가 맞고, 자, D는 copy. 몇 개를 이제 나눠주는지 그 handout의 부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오답이 됐고요. 마지막 갈게요. Following email web page invoice까지 갑니다. 자, invoice가 송장 청구서. 네. 뭘 주문하나 보네. 그쵸? 자, 일단 제목을 보게 되는데요. Car cleaning이라고 요거 대문자 좀 표시해야 될 것 같고요. 골뱅이는 없습니다. 쓰는 사람은 Assistant to Vice President, 비서가 씁니다. Bart 씨 안녕하십니까? 뭐 good morning. Tomorrow morning S라는 사람이 필요하대. minivan이. 이 S라는 여자와 another company executive, 좀 직함이 높네요. 비서가 이렇게 쓰니까 will be taking client를 tour. 자, 이거는 견학 방문으로 가야지 또 여행 그러면 안 돼요. Of one of our construction sites. 자, 건설 현장 중에 한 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집중 신호죠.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애석하게도 the van이 was last used 2 days ago when 어떨 때 we had the heavy downpour. 억수같이 비가 쏟아졌을 때 이걸 사용했고 그래서 muddy하대. 뭐 진흙탕이 많이 묻은 거예요. Could you please take it to, 자, 여기에다가 좀 가져갈 수 있습니까? Wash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세차장이네. Have it cleaned. 자, 이게 사역이죠. 사물 사역. 자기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시켜서 하는 거. 이것을 clean 되도록 할 수 있습니까? Thoroughly 철저하게 both inside and out. 안과 밖을 닦아달라. Make sure that the dirty inside door panels are washed 하고 그 다음에 seats are carpets are shampoo 하는 것도 하고 또 cup holder도 닦아달라는 거를 이렇게 좀 확인하라는 얘기죠. 굉장히 깨끗하게 닦으니까 돈이 좀 비용이 들겠네. 그쵸? 서비스의 패키지를 이렇게 네 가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Price가 적은 거에서 많은 거로 가니까 이 정도면은 이거는 읽지도 않아도 돼요. 25달러, 50달러, 80 아니면 150달러인데 한 여기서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읽어보는데 Hair wash하고 뭐 여기 다 있고 카페 여기 보이죠? 샴푸 아까 읽었던 단어들 있고 This package was voted best value in town에서 3 years in a row. 3년 연속으로 가장 좋은 이 패키지가 선정이 됐대요. 그것도 뭐에 의하여냐면 readers인데 our area largest local business newsletter. 자, 소식지를 읽는 독자들에 의해서 이게 선정이 됐답니다. 3년 연속. 자, 이거는 이따가 필요가 느껴지면 갈게요. 읽을 필요가. 자, Car 123 Wholesale. Client가 wash라는 세차장이기 때문에 이 세차장에서 제품을 구매하는 거예요. 송장 청구서. 그죠? 왜 이게 나오나 싶을 텐데 client면 여기에 아까 세차를 시키도록 한 사람이니까 뭐 그죠? 이거 아닐까 그러는데 지금 제품을 보면은 개인이 살 만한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품 번호 있고 product 있고 quantity 이 수량도 마찬가지, 그쵸? 업체가 맞고 그 다음에 326불. 자, 이런 것들 마이너스가 왜 될까 보면은 volume discount more than 10 item 10개 이상을 살 경우에는 자, 할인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갈게요. 자, 여기서 할인이 되겠네. 12개니까. 196번 봅니다. 어떤 회사에 S라는 사람과 L이라는 사람이 일을 할까? 자, 이 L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보낸 성에 또 집중해야 되니까 비서니까요. Construction, one of our이라는 단어 썼습니다. Construction 사이 건설회사 다니네. 그래서 construction firm, 자, A가 답으로 바로 풀리고요. 197번입니다. 어떠한 서비스 아까 우리 읽어놨습니다. 80불짜리. 그래서 details가 답이 됐고요. 198번 웹페이지에서 이 wash 세차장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뭘까 그랬고요. 자, 추가 직원을 고용해야 될 필요가 있다. Was praised by local publication. 자, 이게 제 표현이네. Was voted를 was praised. 뭐 best something 이렇게 얘기한 걸 praise를 한 거고요. The local publication 이거를 the local newsletter이라는 소식지를 publication으로 단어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B가 다. 199번 이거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뭘까? Free delivery service 아니었고 only 이런 것도 아니죠. 자, discount sales of large quantity 이거죠. 10개 이상이면 할인 주겠다. 그래서 C가 정답. 자, 200번입니다. 오케이, most expensive service package. 자, 읽어야 되겠네. 가장 비싼 거 여기. 그쵸? 아까 이 앞에서 언급됐던 거에 추가를 당연히 다 포함이니까 Premier Service includes 포함한대요. Oil degreasing. 자, grease가 기름이니까 degreasing 기름을 좀 닦아주는 거겠고 또 waxing도 있고요. Repair of minor paint scratch. 자, minor이니까 요 정도 가격이면 되겠네요.
페인트. 자, 노트 같은 거 중요한데 the service is by appointment and must be scheduled. 이틀 전에 예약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페인트가 있는지에 대한 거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얘네 그죠? Five color car paint, a touch-up kit. 그래서 F294 정답. 연계 문제 두 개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시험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컨디션 잘 조절하시고 좀 많이 덥습니다. 자, 내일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I wish you good luck.